이 문제도 앞의 문제와 같은 방식으로 풀어주면 되는데요. 작년 사과의 생산량을 X, 배의 생산량을 Y라고 하면 총 생산, 총 생산량이 팔백 개이기 때문에 X 더하기 Y는 팔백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올해의 생산량은 작년에 비해 사과는 팔 퍼센트 감소하고 배는 이십사 퍼센트 증가하였다고 하였기 때문에 올해 사과 생산량은 팔 퍼센트 감소한 영 점 구이 엑스, 배의 생산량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일 점 이사 와이로 써줄 수 있고, 전체 생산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였다고 하였기 때문에 작년 생산량의 십오 퍼센트 증가한 값을 구해주면 팔백 곱하기 일 점 일오를 해주면 구백이십이라는 값이 나와서 다음과 같은 식을, 두 번째 식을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식에 영, 일 점 이사를 곱해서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주면 영 점 삼이 엑스는 칠십이라는 값이 나오고 X는 이백이십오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. 문제에서 올해의 사과 생산량을 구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작년 사과의 생산량인 X에 팔 퍼센트 감소한 값, 팔 퍼센트 감소한 값을 구해주어야 합니다. 따라서 이백이십오 곱하기 영 점 구이를 해주면 이백칠이 나오고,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 어, 오백이십삼 번 문제를 보면 지금 두 종류의 화장품 중 가격이 비싼 화장품의 정가를 구하라고 하였는데요. 지금 이 문제에서는 어, 모두 원가에 대해서 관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비싼 화장품의 원가를 X, 어, 덜 비, 어, 상대적으로 싼 화장품의 원가를 Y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원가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각각 붙여 정가를 정하였더니 정가의 합이 이만 천육백 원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어, 원가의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이면 각각 일 점 이 엑스 더하기 일 점 이 와이가 되고 이것이 이만 천육백 원이어야 하므로 이러한 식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양변을 일 점 이로 나누어 주면 X 더하기 Y는 만 팔천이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. 다음으로 두 화장품의 원가의 차이가 이천 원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비싼 화장품의 원가인 X에서 싼 화장품의 원가인 Y를 빼주면 이천이므로 이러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. 따라서 지금 두 식을 더해주면 X는 만이라는 값이 나오고, 어, 비싼 화장품의 정가를 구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 원가에다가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답을 구해주어야 합니다. 따라서 만 곱하기 일 점 일을 해주면 만 이천 원이라는 다-, 값이 나오고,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.